싸우기만 해요, 애들 다.
악당이 근처에 있고.
아, 이거 너프 전이었으면 맞았는데 한 대 더, 그죠?
작별 인사나 하라고.
야, 이게 안 탄다고? 너무 억울한데 이거는? 그냥 씨에스면 세 마리 놓쳤네.
마지막 유언이라도.
리신이라서 올 수 있겠죠. 와드 빠진 거 상대도 아니까.
저런 저런. 난 뒤에서는 안 쏜다니까.
실수했네.
식겁하는 표정을 못 보잖아.
퍼스트 블러드.
부메랑은 어떻게 조절되는 거지?
아래 삼캠이네요.
언젠가 비밀을 밝혀내겠어.
그렇게 많이 안 했음.
무슨 생각하는지 알아. 이해하는 거지?
이거 안 먹고 바로 온 거죠? 이거 갑시다 이거. 가볼만한데 이거. 아쉽네.
면죄부라니. 그런 무기는 누구도 써선 안 돼. 라던가? 하, 난 반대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오, good.
갈고리도 없는 녀석들은 대체 무슨 생각인지 모르.
야, 블루캠을 그냥 스킵하는데?
잘 보라. 부끄럽지도 않아?
아이고, 씨에스를 이렇게 못 먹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고맙다.
목숨을 뺏는 건 언제나 힘든 일이지. 하지만 뭐 어쩌겠어. 좀 지나갈게.
두 개 다 빠지겠죠? 빼서 라인 걸려고 할 텐데 걸려줍시다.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미, 뭐 프리징 하면 어쩔 거야, 그죠? 프리징 안 하네요. 라인 받겠다는 생각이구나. 저것도 뭐 나름 나쁘지 않고.
자, 이 영상을 위하여!
<laughs> 광란 때문에 보였다, 그죠? 오는 동안 라인을 좀 밀어둡시다. mid 씨에스가 열아홉 개인데요? 얼마나 고통받은 거야?
표식을 새긴 한 사람을 알고 있지. 지금은 죽고 없지만. 살인자를 죽이는 게 뭐 어때서? 아, 나중에 생각해볼게.
<laughs> 이거 어쩔 수 없다, 그죠? 여기 있을 가능성이 되게 높았는데 리신이 이렇게 먹었으니까. 근데 진짜 어쩔 수가 없음. 이래서 닌다 살까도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긴 좀 애매했고.
샤디양님이 얼굴을 찌푸리겠군.
top의 정글을 부른 대가를 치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아요. 이렇게 주는 건 괜찮아. 라인을 바꿔 죽었잖아.
진짜 재밌다고.
여기서 이제 레, 레넥톤이랑 리신이 억까를 한 번 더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런 건 이렇게 주는 건 괜찮음. 지금부터는 이제 레넥톤이 더 세거든요, 저보다. 육 레벨 찍히면은. 여기서부터는 그냥 잘 파밍하면 되겠다.
내가 누군데 삶과 죽음을 결정하냐고? 하, 난 그냥 나야.
좋아요. 아, 와드 박지 말걸 이거. <laughs> 실수했네.
규칙을 어기다니 살짝 피해가는 것뿐이라고.
오, 오히려 좋아? 게이득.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습니다. 이게 이렇게 되네. <laughs> 야, 이거 내 리신이어도 저 정도는 아닌데. 그래, 고맙다. 그럴 수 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바텀아. 그래, 우원 고맙고.
목숨을 앗아간 자의 영혼엔 표식이 찍힌다고.
이건 안 맞지 않을까요?
내가 좀 몇 판 해보니까 비에고, 아니 브라이어를 해보기도 하고 만나보기도 해봤잖아요. 그냥 확실한 거 아니면 안 쓰는 게 나은 것 같아.
미안.
들고 있는 것만으로도 약간 녹턴궁처럼 생각을 하게 되니까 조금은 의식을 하게 되잖아요. 이게 이제 궁이 빠져버리니까 전령 싸움이 안 되는 상황이라서 뭐 어차피 줄 전령이긴 합니다. 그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지냈고? 하, 멋진 곳이야. 갈고리도 별빛이 많잖아.
더블
이게 평타가 안 나가네. 내가 캔슬했나? 저렇게 했는데 뒤에 리신 없는 순간 실수한 거예요. 이러면은 라인 밀려버리잖아. 오리아나가 점멸이 없고 상대가 무섭거든요.
나만의 규칙, 멍청이가 되지 말 것.
뺄 수밖에 없지. 그러면은 전령 잘 먹겠습니다. top에서 조금 손해보고 전령을 치자.
아직 청산할 곳이 남아있다. 찾기 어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각 나올 때까지만 좀 버텨줘봐.
네가 한 짓 잘 생각해봐.
너무 아깝네. 아, 리신 있으니까 궁을 썼겠지. 근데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 결과가? 이게 top에서 라인 태우면서 한 거라서 더 이득을 봤었어야 되는데 싸, 싸움을 할 거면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bottom도 죽었네.
이 세상엔 구원자가
제압되었습니다.
bottom은 뭐 밀리 올라왔으니까.
필요하다니까.
이래서 궁이 있었어야 돼. 그 밀리오가, 밀리오랜다. 저 뭐야 브라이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있고 없고가 체감이 좀 커서 레넥톤이 실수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먹는 건데 전령을.
죄를
그래도 카사딘을 좀 잘 키우긴 했어요. 저희가 킬을 좀 매겨가지고. 여기 있을까봐 너무 무서워요. 계속 게임하면서. 리신이 놀라오리만큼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서 그게 좀 다행이다.
딱 맞는 대가로 알아서 모시지요.
몇 번 죽을만 했는데 더. 그냥 받아 먹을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브라이어야. 피를 하나도 못 갔네.
혼자 남겨진 악당이라도 악당인 건 분명해.
징수이총. 나를 불안하게 하지 말아다오. 그죠? 이유, 이유도 잘했다. 그죠?
죽음? 그까짓 게 뭐라고. 하! 구경이나 해.
놓쳤나요? 게이덕. <laughs> 반갑습니다.
아, 에바.
일단 날 만나면 용서받긴 이미 늦은 거지. 하, 내가 왔다.
이렇게 흘러가면 너가 손해 아니냐? 레넥톤아? 리신 빨리 불러.
적을 처치.
리신이 진짜 아무것도 안 함, 진짜 아까부터. 그러니까 레넥톤은 불렀는데 리신이 안 왔을 가능성이 되게 높잖아요. 레넥톤 입장에서는 촉이 좀 타겠는데? 제발 와주세요 리신님. 응, 안 가? 저는 아크샨 너프보다 컴퓨터 바꾼 버프가 더 커가지고 저한테는 딱히 모르겠네요.
말이 무슨 소용이야.
너프할만 하긴 했어.
행동으로 보여주자고.
저는 더블유 이동속도 너프할 줄 알았는데 그 너프는 안 하네요. 더블유 이동속도가 제일 컸던 것 같은데 미드로 쓰기에는. top은 너프 안 해도 되지 않았나?
이 망치만 잔뜩 있다고.
아니 잭스랑 레넥톤은 가만 냅두면서 왜 그러니 나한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리신아 이걸 들어온다고? 점멸을 왜 쓰냐 이거를? 애매하네요. 그냥 뭐 턴 맞춰주고 다시 올라갑시다. 레넥톤 올 때쯤 해가지고 올라가자.
거참 이놈의 양심 되게 성가시군.
레넥톤 왔어요. 잭스는 이번에 버그 생겼던데요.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그 비주얼 업데이트하면서 버그 생겼나?
그래, 이 악당들 어디 지저분하게 놀아볼까?
집 갔다 옵시다. 나름 나쁘지 않아요, 그죠? 카사린 잘 키웠어 우리. 정글도 잘 키웠는데 왠지 모르지만 정글이 징수이처럼 가고 있어가지고 너무 무서움. 저게 괜찮은가 보네. 방관 그거잖아요. 태탄 거겠죠 저거?
다들 갑옷 안에서 벌벌 떠는 거 난 이런 게 제일 좋더라.
나 미드로 가자. top까지 말걸. 미드 밀렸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외로운 토끼의 친구가 누구보다
에라이.
제압되었습니다.
급했다 그죠? 이를 먼저 쓰면 안 되는데. 이런 거 하나하나가 되게 큰데 밑에서 손해봤네. 조졌다리. 여기서 게임 끝났는데요? <laughs> 아, 내가 죽었으면 안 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 왕자들을 되살리던 사람 맞아.
bottom으로 뜁시다. 용 보면 될 것 같은데? 전령은 주고요. 이러더라고 아까부터 계속.
악당은 혼자 있을 때 더 많은 걸 마련이지.
아까부터 계속 이렇게 졌음. 채팅 켜서 할 말하고 다시 끄겠죠. 얘 노플이잖아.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는 사람이 있지. 너 꼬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할만한데 왜 맨날 안 한다 그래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밀죠? 레넥톤 노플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빛으로 되찾아 주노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리는 용 가는 거야 하면서 레넥톤 한번 더 때려두자. 저게 레넥톤이 선열 레넥톤이 아니라 발분이잖아요. 금방 썼거든요 저거. 왠지 모르겠지만 이코로 란두인을 가고 있는데 란두인 가서 뭐해. 나 구인수 갈 건데.
내가 뒤끝이 심하다던데.
대신 이러면 전령은 줘야겠다, 그죠?
기만한 녀석들.
전령 준 다음에 상대가 이득 보는 거 막으려면 top까지 막고 가야 될 듯? 반갑습니다. 마이크 그렇게 안 작죠? 사운드 밸런스 어때? 오늘 하루만 쓸 거긴 한데.
때로는 운명도 다스릴 필요가 있지.
줄 거 주고 안전하게 집 갔다 오자. 레넥톤은 속이 타죠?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진짜 잘 컸다.
악당이 근처에 있고.
아, 키아나잖아요, 이 닉네임이. 근데 실제로는 키 와이에이엔에이예요. 저도 전주 사이트 보다가 알았음. 왜 그런지 모르겠어.
난 뒤에서는 안 쏜다니까. 시커 못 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 가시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번 더 가시고. 야, 두 명 살렸는데요? 거기서 브라이어 궁이 따-, 떨어진다면? 떨어지고 죽는다면?
제압되었습니다.
잡았네요. 죽었네요. 카사딘이 온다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서 다 잡아버린다면? 밀리오가 한 번 더 빨아버린다면?
처치했습니다.
미쳤다리. 이거거든. 여기서 빨리 집을 눌러버린다면? 앞으로 뛰지. 그냥 살리면 되는데. 아니구나. 반대구나. 뒤로 뛰는 게 맞네요. 어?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그래, 아쉽게 됐다 야. 아, 이게 컴퓨터가 바뀐다고 사람 손가락이 바뀌는 게 아니구나. 하던 놈 그놈이네. 그죠? 사람은 똑같다. 야, 이걸 맞아? 아니, 징크스야, 일부러 맞았니?
아군이
그럴 리가 없지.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전멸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깝네. 아니, 이거 어떻게 맞냐 징크스야 도대체. <laughs> 자, 던지고 서렌 누르기. 이게 서렌 당할 수도 있겠다. 정말 다행이네요. 서렌 안 눌러서. 아까부터 계속 이런 식으로 졌어. 이거를 왜 저렇게 할까요? 전멸을 왜 쓰지? 이거 죽어도 괜찮은데 이런 거는. 고맙다. 너밖에 없어 레네토나. 솔직히 아까 공수 한 판 했으면은 야 이거 좀 그만 써라. 야 누가 맞아줘 그거를. 공 없어, 공 없어. 그럼 건드려서 바론이라도 못 가게 합시다.
인과응보라고? 어딜 감히!
카사딘이 가장 위험할 때 잘 큰 다음에 한번 죽은 그 타이밍, 그때 팀원들이 서렌을 눌러버린다면? 어찌할 방도가 없다.
갈고리도 없는 녀석들은 대체 무슨 생각인지 몰라.
여기 좀 무서운데 들어가기가? 브라이어 궁 얼마 남았냐? 사십일 초 남았어요. 저 안 쓰는 게 좋은데.
규칙을 지키던 한 사람을
더블유에 더 이상 치명타 피해가 적용되지 않게 바뀌어가지고 브라이어가. 그래서 치명타템 가면 손해거든요. 그냥 해본 듯. 그러지 말아다오. 어 그래, 그러, 그렇게 해다오.
우리 용 갈래? 용 가는 거 어때?
총 맞을 준비는 됐고.
아니 공기팡을?
깜짝
브라이어가 날아간다면? 왜 날아가니 그거를? 지맘인 지맘대로 날아가는 게 아니지만 공을 왜 썼니?
제압되었습니다.
일부러 썼구나. 그렇지. 잘했다. 우리 용 가지 않을래?
가만히 발전을
너 점멸 없잖아.
아, 나중에 생각해볼게.
상대 점멸 없어가지고 그건 괜찮아요. 걸려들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면제받을 걸 생각하라.
이걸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아무나 맞을 수밖에 없었다. 난 내가 맞은 줄 알았어. 살렸으면 오히려 좋아. 좀만, 좀만 더 빨리 죽지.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깜짝 놀랐지? 이 정도
이것저것 왔다 갔다 하는 와중에 제가 안 죽어가지고 다행이다, 그죠? 그래, 얼른 먹어라. 어, 나 무서운디? 귀한. 이거 보자.
그게 바로 이
과연 제가 채팅을 열어놨다면 얘네들이 분명 싸웠을 텐데 제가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었을까요? 전 아니라고 봅니다. 채팅 끄는 판단이 좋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삼 코어로 불크를 가는구나. 쇼질은 아니겠죠?
내가 보기에 삶과 죽음을 결정하냐고?
나 저런 템트리를 처음 봐가지고.
난 그냥 나야.
오케이.
규칙을 어기다니 살짝 피해가는 것뿐이라고.
나 먹어도 되니? 그래, 고맙다. 싫다는 표시 안 했으니까 먹어도 되겠죠? 차단하긴 했지만 우리 정글은 날 좋아할 수밖에 없어.
목숨을 앗아간 자의 영혼엔 표식이 찍힌다고.
자, 카사린 어느덧 십오 레벨. 저기 없네. 오케이, 한번 갉아주는 게 되게 의미가 커요.
강철 물어서 비밀이거든.
우리 bottom 이기고 있거든. 우리가 bottom 먼저 밀거든. 갱실총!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그냥 맞지? 자, 아크샨 위치, 위치 절대 생각 못하거든요? 몰락한 아이검이 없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습니다. 바론 가자. 바론 가자. 바론 가실 분. 이거 강하게 핑을 찍어야 돼. 얘네들 말 진짜 안 듣더라고요. 그냥 치면 돼요.
제압되었습니다.
와, 컴퓨터 바꾼 티가 난다.
제압되었습니다.
컴퓨터 이러려고 바꿨습니다. 정말 성능이 좋네요. 나 가야 되니? 갈게. 한입 딱? 좋아요. 야! 깜짝이야. 이건 top까지 밀고 갑시다. 어차피 top 막으러 올 사람이 없네. 이게 프레임이 좀 빠르니까 뭐라 그래야지? 그 예측을 좀 더 하게 된다고 해야 되나? 원래는 이거 바, 이거 눌러지나 이런 거 생각하면서 게임했어야 되는데 무의식적으로라도 이게 그냥 컴퓨터가 입력하는 대로 다 입력이 되니까
나만의 규칙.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입력하면 돼. 그러니까 그, 그거에 들어가는 신경이 오리아나가 궁을 쓸 것 같은데 뒤로 빠질까? 이런 생각으로 가는 거죠. 이래서 사람이 장비가 중요해.
빠져나갈 방법은 딱 하나. 한 걸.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카사리나 십육 레벨 카사린도 때리면 죽는다고? 잘 맞춘다. 그럼 뒤로 크게 돕시다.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거의 끝났다, 그죠? 이걸 이기네. 이걸 캐리해? 카사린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어, 이겼으니까 다행이다 진짜. 졌으면 또 얼마나 억울했겠어.